안녕하세요. 오늘도 24년 순경 2차 시험에 나온 통신제한조치 관련 문제를 보겠습니다. 전기통신의 감청은 감청의 개념 규정에 비추어 전기통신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실시간으로 전기통신 내용을 지득 채록하는 경우와 송수신을 직접적으로 방해하는 경우를 의미하는 것이고, 이미 수신이 완료된 것은 감청으로 보지 않는다. 범죄수사를 통신의 기간은 1개월을 초과하지 못하고 그 기간 중 통신조치의 목적이 달성되었을 때는 즉시 종료. 2개월이죠. 통신조치 기간은. 사법경찰관은 통비법 8조에 따른 긴급통신제한조치를 한 경우에 집행에 착수한 때로부터 36시간 이내에 법원의 허가를 받지 못한 경우는 해당 조치를 즉시 중지하고 해당 조치로 취득한 자료를 폐기해야 된다. 긴급체포하고 거의 똑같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긴급체포해놓고 나중에 영장, 구속영장 청구 안 할 거면 풀어주는 것처럼 똑같이, 다만 시간이 30시간이었죠. 30시간 이내에 법원의 허가를 받지 못한 경우는 즉시 중지하고 자료를 폐기하도록 되어 있고요. 사법경찰은 통신조치를 집행한 사건에 관해서 검사가 공소를 제기하거나 재결하는 처분이 있을 때 기소중지나 참고인 중지 결정은 포함한다. 자, 이 통보를 받은 때는 그 통보를 받은 날부터 30일 이내에 감청의 대상이 된 전기통신의 가입자에게 통신조치를 집행한 사실과 집행기간 기간 등을 서면으로 통지된다. 30일 맞고 서면도 맞는데 다만 기소중지나 참고인은 포함이 아니라 제외죠. 이거는 그거 설명했었죠. 이 통신조치에서 통지를 하는 것은 수사가 다 끝나고 나서 통지하는 거예요. 근데 수사가 다 끝나야 되는데 기소중지나 참고인 조치는 수사가 끝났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요건 제외라고 했었습니다. 자, 통비법 3조 1항을 위반한 불법 감청에 의해서 녹음된 전화통화의 내용은 통비법 4조에 의해서 원칙적으로 증거능이 없으나 피고인의 변호인이 동의했다면 증거는 인정된다. 자, 위법 수입 증거는 동의해도 증거로 못 쓰죠. 물론 예외가 두 개 있죠. 증증 판례 있었죠. 증언 번복조사하고 증인신문서 참여권 침해, 그 두 개 빼고는 위수증은 무조건 증거로 못 씁니다. 동의해도. 자, 기역번의 감청, 이미 수신이 완료된 거 감청 아니라는 거. 그 다음에 1개월이 아니라 2개월이죠. 통신의 기간은. 그리고 긴급통신조치 36시간이었고, 요때 허가 못 받으면 폐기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 통지하는 거 기소중지나 참고인은 아직 수사가 안 끝났기 때문에 통지하지 않는다는 거. 그 다음에 불법 감청도 아니고 위법이기 때문에 증거 동의해도 증거로 못 쓰게 되겠죠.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과 디귿 두 개입니다. 그렇습니다.